삼천 톤급 경비함을 타고 동해로 나선 지 다섯 시간, 북상하는 중국 어선이 해경에 포착됩니다.
现在航行中的中国渔船，这里是大韩民国海警，听到请回答。
중국 어선이 응답하지 않자 곧바로 검문 검색이 진행됩니다. 중국 어선 선장은 오징어를 잡기 위해 북한으로 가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这是往往哪儿往哪儿往哪儿走的船啊？这是去北朝鲜还是北朝鲜？
올 들어 이렇게 동해 북한 수역에 진입한 중국 어선은 팔백이십사 척에 이릅니다. 특히 올해는 지난해보다 육 개월 정도 빨리 동해 북방 한계선 엔엘엘 부근에서 조업하는 것도 확인됐습니다. 중국 어선이 오징어 어군을 따라 나선 것으로 추정되는데 어민들은 이른바 싹쓸이 조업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해양수산부는 오징어 자원 보호를 위해 기존 사월, 오월이었던 금어기를 유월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이렇게 우리 조업이 제한되면 중국 어선만 이득을 볼 것이라며 어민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
중국 배들 왜 놔두나 이런 얘기입니다. 오징어는 해유성 어종이라서 우리가 안 잡는다고 방금 중국 사람만 좋게 만드는 거예요.
이천사 년 백사십 척을 시작으로 동해 북한 수역에 진출한 중국 어선은 지난해 사상 최대인 이천백육십일 척까지 늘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면구입니다.